우리 계속해서 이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기도에 앞서 먼저 우리 자신의 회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 말씀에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우리에게 거룩을 명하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의 이런 비상 때문에 기도회로 함께 모였지만 우리가 이것에 먼저 앞서 내 자신이 먼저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러하였듯이 내 자신의 회개와 내 자신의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우리 교회가 회복되어질 줄로 주여 믿습니다. 성령님이 시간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자신을 주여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예수님의 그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 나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거룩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였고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읽으면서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정결하지 못하였고 주님 앞에서 진실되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유혹에 빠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심을 잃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여 살아왔습니다. 우리의 정욕에 따라 방탕, 미움, 음란, 살인, 술 취함, 게으름, 교만, 우상 숭배를 일삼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며 모든 행위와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 과거에 지은 죄악과 상처에 얽매여 자책과 후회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화평함을 누리게 하소서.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만을 따르게 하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정결케 된 우리의 삶을 더 이상 더럽히거나 사단에게 내어주지 않고 주 말씀 향하여 거룩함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 기도 제목을 두고 성령님 이 시간 나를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회개의 영이 내 안으로부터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함께 한 마음과 중심으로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른 것에 앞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1907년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그 장대현교회의 부흥이 한 사람의 회개로부터 시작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다른 것에 앞서 이 나라의 민족의 아버지 하나님 회개와 회복을 우리가 앞서 하나님 내 자신이 먼저 회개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어짐을 주여 우리 이 시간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내가 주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 내가 아버지 하나님 기도 기억나는 죄, 기억나지 않는 모든 죄 이 시간 다 주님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이 개인의 기도 제목도 주여 내 힘과 내 능으로 기도할 수 없음을 주님 고백하오니 이 시간 성령님 나에게 찾아와 주셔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이 시간 내 작은 티끌만한 죄라도 내 안에 남겨둘 수 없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먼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내 심령을 거룩게 하여지고 하나님 내 안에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이 깨끗한 그릇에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짐으로 하나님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각 한 사람 한 사람의 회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하실 것들의 그 시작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시작되어질 줄로 주여 믿사오니 이 시간 우리 안에 주님의 놀라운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심령에 작은 티끌만한 죄악도 남아있지 아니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덮어주시옵소서. 하지만 나를 정죄하지 않을 것을 주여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새 힘과 새 승리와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이 시간 회개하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아버지 하나님 그 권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의인이라 칭함을 아버지 하나님 받는 아버지 하나님 인치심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주여 이 시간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주여 우리를 만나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회개하는 것을 방해하는 악한 사람하기 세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온전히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회개의 영을 이 시간 부어주셨사오니 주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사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놀라운 일들 아버지 하늘문을 여시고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의 시작이 주여 이 시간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다시 한번 거룩한 주의 자녀로 주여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만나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정결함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드려질 하나님께 드려지는 놀라운 간구의 역사와 믿음의 선포들이 하늘에서도 열려지고 땅에서도 이루어지며 하늘에 매어졌던 것들이 땅에서도 매어지고 하늘에 열려지고 풀려진 것들이 이 땅에서도 풀려지는 놀라운 역사가 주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 우리를 만나주시고 이 시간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오니 우리의 입을 들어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하나님 앞에 드려주는 놀라운 역사가 주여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계절이 하나님 다시 한번 놀랍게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주여 이 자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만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드려지는 앞으로의 모든 기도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흠향하시고 이미 용납하시고 하나님 역사에 시작하실 줄로 믿사오니 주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